때로는 스스로 무언가에 대하여서 잘 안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들려오는 경고를 무시하기도 합니다. 처음 운전을 배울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긴장도 많이 하고 주변을 최대한 살피며 운전을 하게 됩니다. 뭐든지 조심조심 하느라 사고 위험성을 미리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이제 좀 됐다 하고 안심할 찰나에 꼭 사고는 일어나게 됩니다. 차를 운전하여 도로에 나가면 원활한 도로교통을 위한 다양한 경고 표지판들을 만나게 됩니다. 속도를 줄여야 할 곳, 일방 통행인 곳, 스쿨존을 알리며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운행하라는 곳, 급커브에 유의하라는 곳, 산 쪽에서 돌이 떨어질 수도 있는 곳 등 각종 위험 신호들과 조심해야 할 사항들을 알리고 있습니다. 대개는 이에 도움받아 안전운행과 방어운전을 하기도 하지만 종종 이런 표지판을 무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물론 대개는 익숙한 곳이고 또 익숙한 상황이라 여기기 때문에 위반해도 별일이야 있겠어 하고 자만하며 지나가는 이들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와 같은 부주의함 한 번 때문에 평생 그 대가를 치르며 살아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나의 니느웨가 사십 일 안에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제목의 경고 말씀을 니느웨 사람들이 귀담아 듣지 않았다면 아마 치명적인 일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십구 편 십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하나님의 경고는 폭탄처럼 강력하게 니느웨에 떨어졌습니다. 물론 요나 때에는 그들이 회개했지만 그 이후 나훔 선지자와 스바냐 선지자의 경고는 듣지 않았기 때문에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잘 듣는 데서 시작합니다. 때로는 내게 축복된 소리뿐 아니라 내게 경고하는 소리, 엄중한 하나님의 음성을 귀를 틀어막지 않고 겸허히 겸손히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렇게 살면 되겠어요? 그런 삶을 이제 더 이상 지속하지 마세요. 그러다 진짜 망합니다. 예수님 제대로 믿으셔야 합니다. 지금 그렇게 가던 길을 멈추세요. 이제 정말 돌아서야 합니다. 왜 그렇게 낭망합니까? 주님을 믿는 믿음이 도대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이제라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며 주님과 동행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등등 우리에게 던져지는 쓴소리, 경고의 소리가 내면의 소리로 들려오든 누군가를 통해 듣게 되든 이 모든 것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따뜻한 경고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실 것입니다. 때로는 이사야 선지자처럼 우리를 위로하고 소망을 주시기도 하지만 요나의 설교처럼 그러다 망한다고 따끔하게 말씀하기도 하실 때 그 모든 것 안에서 나를 돌이켜서 나를 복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진심을 느끼는 귀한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